본격적으로 업종 트렌드와 운영 전략을 알아보기에 앞서서 게임 클라이언트를 핸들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게임만큼 케이피아이가 다각화되어 있는 업종도 없다는 걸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뭐 가령 신규 게임 타이틀 홍보라든지 user acquisition이 목적인 경우도 있겠고, 퍼포먼스 향으로 본다면 user retention이나 사전 예약 같은 굉장히 다양한 케이피아이로 전 채널에 걸쳐서 마케팅 전략 수립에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업종 핏에 맞는 캠페인 운영을 위해 먼저 게임 업종 트렌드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게임 업종 트렌드는 아마 여기 참석해주신 마케터 여러분들께서 저보다도 훨씬 더 많은 스터디와 운영 경험을 통해서 체감하고 계실 것 같지만, 전체적인 업종 트렌드에 맞춰서 Criteo는 함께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또 어떤 운영 전략을 제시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 이용률 트렌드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하던 게임 이용률이 작년부터 큰 폭으로 하락함에 따라서 여러 게임사에서는 브랜딩보다는 실질적인 매출이나 성과를 드라이브할 수 있는 퍼포먼스형 광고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대한 방증으로 Criteo와 같은 퍼포먼스 중심의 게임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우측의 Criteo 게임 업종 광고비 인덱스를 보시면 저희도 업계의 트렌드에 맞춰서 이천이십이 년도, 삼 년도부터 쭉 게임 쪽 매출이 지-, 급격히 증가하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바일과 피씨 게임 등 피씨 게임 타입별 사용률과 사용 디바이스 분석입니다. 여러 게임 타입 중에서도 모바일 게임이 압도적으로 높은 이용 점유율을 보이고 있고, 디바이스 자체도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 수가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로 높게 나타나지만 여전히 피씨 게임과 데스크탑으로 게임을 이용하는 유저의 비중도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무시할 수 없는 볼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도 봤을 때 Criteo를 집행했던 혹은 현재 운영 중인 게임 업종 레퍼런스를 확인해봐도 모바일 게임 운영 비중이 더 많은 편이긴 하지만 피씨 게임 역시 다양한 전략으로 꾸준히 집행되고 있는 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뒤이어질 운영 전략 또한 가장 많이 집행되고 있는 피씨, 즉 온라인 게임과 모바일 게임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여러 게임 중에서도 모바일 게임의 경우 user retention이 주요 마케팅 전략 중에서도 필수 요건으로 요즘 대두되고 있는데요. 모바일과 피씨 게임 각각의 게임 이용 지속 기간을 확인해 봤을 때 모바일 게임의 유저 이탈률이 피씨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높게 나타나면서 휴먼 유저의 re-engagement와 같은 user retention이 모바일 게임 환경에서는 매우 주요한 마케팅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탑 파이브 게임사들의 올해 상반기를 살펴보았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매출 신장을 견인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국내 게임의 글로벌 시장, 즉 해외 진출의 성공과 더불어서 신작 게임의 인기가 신규 매출 성장의 동력이었습니다. 특히나 해외 시장의 경우 중동, 인도, 북미 시장의 성장세가 두드러진 트렌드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국내에서 소폭 부진했던 성장폭을 해외 시장에서 상쇄함으로써 꾸준한 글로벌 마케팅 또한 주요한 성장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히 게임 업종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다면 지금부터는 Criteo를 통해 가장 높은 이용률을 자랑하는 피씨와 모바일 게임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상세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전략 소개에 앞서서 아마 이 webinar를 참석하신 분들이라면 너무나 익숙하게 많이 보셨을 Criteo full funnel 솔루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Criteo는 크게 광고주 웹이나 앱 내 방문 이력이 없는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acquisition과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retention, retargeting 총 세 가지의 케이피아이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조금 더 gaming industry에 초점을 맞춰보자면 신규 고객으로부터 사전 예약이나 앱 install 등 전환을 목적으로 하는 audience와 상대적으로 저렴한 씨피씨를 통해 트래픽을 단기간 내 boosting할 수 있는 행동, in-market audience를 acquisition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Retention 같은 경우 광고주가 제공하는 씨알엠 audience만을 타겟하게 되는데 웹일 경우에는 암호화된 이메일, 앱일 경우에는 ad 아이디를 업로드해서 매칭된 고객만을 targeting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etargeting은 웹사이트 내 삽입된 태그나 엠엠피로 연동된 all postback을 통해서 수집된 모든 활성 유저를 타겟합니다. 이처럼 Criteo는 게임 업종에서도 유저 생애 전반에 걸친 full funnel 마케팅 전략을 제공하기 때문에 각 게임 타이틀별로 upper funnel부터 lower funnel까지 광고주의 케이피아이별 Criteo를 다각화된 전략으로 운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피씨 게임 운영 시나리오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씨 환경에서 플레이되는 피씨 게임의 브랜딩, 트래픽 증대 목적의 운영 시나리오입니다. 앞으로 나올 모든 시나리오 장표에서는 마케팅 목적, 즉 acquisition, retention, retargeting의 분류와 함께 앱, 웹사이트로 landing되는 웹 캠페인인지 in-app으로 연결되는 앱 캠페인인지의 구분이 상단 우측에 함께 표기될 예정입니다. 피씨는 기본적으로 웹 환경에서 플레이되고 브랜딩의 경우 신규 유저를 타겟하기 때문에 게임의 관심사나 관여도가 높은 만한 유저를 타겟하는데요. 이때 사용하실 수 있는 혹은 추천드리는 target audience는 in-market과 행동 audience의 조합을 통해서 게임용 콘솔이나 게임용 소프트웨어를 구매한 유저라든지 혹은 게이머나 피씨 게임 관심 유저와 같은 게임 고관여 페르소나 targeting도 함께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 reference 데이터를 보시면 피씨 게임이더라도 branding은 전 device, 즉 데스크탑과 모바일에 함께 노출되기 때문에 데스크탑 device에만 노출되는 환경 대비해서 씨피씨가 약 삼십 원 under라는 좀 굉장히 저렴한 단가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삼 퍼센트 이상의 높은 클릭률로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비디오 asset 같은 경우 비-, 게임에서 그렇게 많이 활용하는 옵션은 아닙니다만 큰 규모의 업데이트나 신작 출시에 맞춰서 비디오 캠페인을 집행하는 경우 유튜브나 메타와 같은 in-stream 매체에 비교해서 약 이천 원 under의 굉장히 저렴한 씨피엠으로 노출수 확보가 가능하고요. 특히 저희 Criteo 비디오 지면 같은 경우에는 디씨 인사이드나 오피지지와 같은 게임 커뮤니티에 많은 트래픽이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 업종에서 조금 더 주목도 높은 광고 운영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활성 유저 대상 재방문 혹은 다시금 게임 플레이를 유도하는 retargeting 캠페인입니다. 보통은 웹사이트 내의 게임 시작 버튼 클릭을 기준으로 전환을 tracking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게임 활성화를 위해서 always on으로 항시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우측 reference 데이터 보시면 데스크탑에만 노출되기 때문에 씨티알이 상대적으로 낮고 씨피씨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전 device 노출되는 branding 캠페인 대비해서는 소폭 높게 나타나는 성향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 기준의 씨피에이는 약 오천 원 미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씨 게임에서 마지막으로 활용하는 시나리오는 휴먼 유저의 재방문과 재참여를 유도하는 retention 캠페인입니다. 경쟁 게임으로의 이탈을 방지하고 human user의 재유입을 유도해서 지속적으로 게임 활성화와 매출 증대를 드라이브 하실 수가 있습니다. Retention은 앞서 full funnel에서 잠시 말씀드린 대로 광고주의 씨알엠 데이터를 활용하게 되는데요. 피씨의 경우 고객의 이메일 주소를 기반으로 최근 이 년 이내 미접속 유저라든지 혹은 동일 광고주 내에 타 게임과의 교차 이용자 등을 segment화해서 다양한 마케팅 시나리오로 캠페인 라인을 여러 가지로 분리해서 운영해 보실 수 있습니다. Retention은 사실 캠페인별 케이피아이가 굉장히 다양한데 retargeting과 동일하게 게임 플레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씨피에이는 약 이만 원 under로 형성되는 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마 과반수 이상의 에스오브이를 차지하고 있을 모바일 게임 광고주의 운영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게임 런칭 전부터 런칭 직후, 그리고 user retention까지 게임의 생애주기 전반에 걸쳐 Criteo 솔루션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게임 타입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게임 정식 출시 전 사전 예약 목적의 캠페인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앱 캠, 앱 게임이든 혹은 웹 캠페인이든 간에 사전 예약은 모두 웹사이트 환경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웹 캠페인 내에서 prospecting이라는 audience를 활용하게 되는데 이때 사전 예약 가능성이 가장 높을 만한 잠재 고객군을 targeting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사전 예약당 단가는 평균 오천 원 미만으로 준수한 단가를 통해서 사전 예약 모수를 확보해서 이후 정식 런칭 때에도 이 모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사실 캠페인별로 혹은 게임, 게임의 성향별로 사전 예약당 단가가 매우 다르게 나타나는 편인데 최근 들어서 저희 요 사전 예약 캠페인의 그 씨피에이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편이어서 기존에 운영을 하지 않았었던 게임 타이틀들도 사전 예약을 적극적으로 좀 크리테오를 통해서 집행하고 있는 트렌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임 출시 이후에는 신규 앱 설치 극대화를 통한 user acquisition 캠페인을 운영하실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용자 수를 증가시키고 앱 install을 통해 모객된 유저를 이후 저희 앱 retargeting 모수로도 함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씨피아이는 사실 게임의 장르나 용량 혹은 설치 시간에 따라서 매우 큰 차가 큰, 편차가 큰 편이지만 평균적으로 약 만 오천 원대 씨피아이를 보이고 있고요. 간혹가다 용량이 굉장히 큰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max 삼만 원대까지도 씨피아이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은 크리테오의 꽃이라고 볼 수 있죠. 앱 retargeting 캠페인입니다. retargeting에서는 케이피아이 설정에 따라 여러 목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는 게임사의 알오아이가 주요 성과 지표로 대두가 되면서 게임에서도 로아스를 목적으로 하는 캠페인이 종종 운영되고 있습니다. In-app purchase라고 하는 아이에이피를 전환 이벤트로 설정하실 경우 유료 아이템 구매 등을 클릭 후 삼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 약 로아스 오백 퍼센트 이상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고요. 비단 커머스 업종뿐만 아니라 게임에서도 매출이나 로아스 목적의 캠페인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크리테오의 두드러지는 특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게임의 마지막 전략은 user retention입니다. 휴면 유저를 꾸준하게 re-engage 시켜 유저의 엘티브이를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게임의 업데이트와 같은 주요 이벤트에 맞물려서 개인화된 혜택이나 컨텐츠를 배너에 녹여 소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 환경에서는 특정 ad 아이디를 시나리오별로 타겟하실 수 있는데 가령 특정 기간 내에 미접속한 유저라든지 과금 혹은 미과금 유저별로 나눈 캠페인 운영 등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해외 광고 운영 전략입니다. 앞서 트렌드에서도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국내 게임의 해외 진출이 활발해짐에 따라서 해외 광고도 매출 견인에 굉장히 주요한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피씨와 모바일 게임을 아래와 같이 나눠보면 지출 금액의 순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지만 주로 중동이나 북미, 호주, 유럽권에서의 국내 게임 소비가 증가하고 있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는 크리테오의 국가별 게임 업종 지출에서도 동일한 트렌드가 나타나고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Criteo 기준 가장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해외 게임 업종의 해외 캠페인은 북미권, 일본, 동남아 권역이 있고요. 유럽이나 일본은 저희가 이게 지금 절대적인 매출 규모가 아니고 인덱스이기 때문에 인덱스의 트렌드로 봤을 때 최근 들어서 약 이, 삼 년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절대적인 광고비 규모는 그 어느 권역보다도 큰 규모의 광고비 볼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광고는 국가 혹은 region별 reference 데이터가 광고주 제안에 매우 큰 역할을 하는 만큼 참고하실 수 있도록 솔루션별 reference 데이터를 넣어두었으니까요. 이후 세션 이후 배포될 배포용 자료에서 자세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업종의 소재 전략과 운영 팁에 대해 짤막히 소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업종에서의 소재는 크게 네 가지 종류를 주로 활용하게 되는데요. 가장 많이 활용하는 소재는 광고주가 제작한 소재를 그대로 노출시키는 고정형 이미지 배너와 필수 asset만 등록하면 native inventory까지 커버 가능한 반응형 소재가 있습니다. 특히 반응형은 이미지 배너 대비 노출 coverage가 약 십팔 퍼센트가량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creative risk가 그렇게 높지 않은 광고주라면 반응형 배너를 사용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 동영상 소재가 있을 경우 디에이와 차별화된 in outstream inventory에 노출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fake feed를 활용할 수 있는 컨디션이라면 다이나믹 배너 형태로도 배너를 노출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캠페인 운영하실 때 참고하실 만한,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팁으로 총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게임은 광고주께서 유저 씨알엠 데이터를 보유하고 또 유저 segment별 세분화된 운영 전략을 통해서 케이피아이를 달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씨알엠을 활용함으로써 user retention을 강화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웹에서는 Criteo OneTag 설치, 앱 환경에서는 엠엠피 all postback 연동 이후부터 저희가 user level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만큼 집행이 어느 정도 가시권에 들어와 있으시다면 미리 기술 연동을 통해서 모수를 수집해 놓으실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Criteo를 always on으로 운영하는 계정 중에 가끔가다 월별로 캠페인을 신규로 생성해달라고 요청해 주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신규 캠페인은 처음부터 machine learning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 만큼 이미 운영되고 있는 캠페인이 있다면 신규로 라인을 새로 등록하시는 것보다는 이미 최적화가 충분히 진행된 기존 캠페인을 활용하시는 것이 지속적인 성과 개선에 유의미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사실 제가 그 게임을 적극적으로 저도 플레이를 하는 유저는 아니지만 최근에 롤드컵에서 좀 페이커가 이제 보여줬던 영상이 있어 제가 영상을 같이 넣어놨는데 지금 제가 화면 공유할 때 그 음성이 지원되지 않는 이슈가 있어서 영상을 아쉽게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어, 페이커가 이 영상 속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성과를 보여주고 싶으면 증명해라. 그래서 제가 말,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멘트는 저희 페이커가 남긴 대사처럼 Criteo와 함께 성과를 증명할 수 있는 미래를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나가면 좋겠고요. 관련해서 게임 업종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추가로 있으시다거나 좀 제안하면 좋을 만한 광고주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